오늘 영 점 사오 퍼센트 두 번 걸렸고 세 번 걸렸거든요. 두 개씩 바로 하는 거 맞지, 형들? 두 개씩. 아, 제발. 야, 딱 알아서 맡겨! 제발! 아, 제발, 진짜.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형님들, 제발! 와. 야. 야, 하나도 안 나오나봐. 아, 진짜 제발. 아, 마지막.
I'm running away from this pain. I'm trying to find a new way where the sun's shining down on my face. I'm running away. You're in a toxic
랑범형 다 뽑았네요.
relationship. Time to be free.
제발! 야, 씨발. 역시는 역시다. 아, 씨. 역시는 역시다. 와, 쉬운 게 아니다, 이게. 와, 너무하네, 진짜. 야, 일 분 만에 사백만 원 지렸다. 돈 쓰기 참 쉽네요, 예. 와, 이게 안 쳐? 와, 역시 엔씨.
자, 기가 막힌다, 애들. 어? What the fuck? 뭐 해야 돼? 아이리스 해야 돼? 형, 아이리스로 해야 돼? 뭐 나오게 해야 돼요? 아이리스 나오면 확장할게. 아이리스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리덕인가? 확장하면 되지? 치명타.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아, 좋네. 근거리 치명타. 와, 씨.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그쵸? 전설 변신 뽑았냐, 누가? 지금? 야, 뽑았어, 한 개. 어? 야, 인형 뽑았는데? 누가 하나 뽑았네. 누가 뽑았지? 와, 근데 진짜로 여러분들 이게 한 번 돌릴 때 삼십삼만 원이거든요. 와. 전비는 랑범형이 두 개 뽑았어요. 아, 텐텐 형님 나오셔야 되는데. 진짜, 텐텐 형님. 텐텐 형 하고 계십니까? 야, 변신도 누가 뽑았네. 야, 오늘 그러면 또 신화변신 파는 캐릭 몇 개 나오겠다, 그치 형들? 와, 대박이다. 얘. 종필이 형 뽑았다고요? 오! 야, 다 뽑았다. 야, 진짜 캐릭 없어 미쳤다, 진짜.
들껍질 케이크님 별풍선 열 개 돌아라.
한 번만 딱 더 눌러볼게. 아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아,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진짜 마지막 한 번.
자, 마지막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아, 씨발, 못 보겠다. 나갔다 올게. 가자, 씨! 역시는 역시구만. 야, 씨. 괜찮아. 어, 좋았어. 좋은 시도였어. 자, 좋은 시도였습니다. 야, 걔 오져버리네. 기운이 어서오고. 야, 기훈아, 빨리 해라. 니 거다. 마지막 한 장. 야, 일 퍼센트 확률. 야, 씨. 야, 진짜 인형 안 뜬다, 안 뜨기는. 그치? 아, 나 씨발. 존나 더 하고 싶다, 근데. 어, 진짜로. 와, 씨. 기다려봐. 존나 고민하고. 오늘 내가 백육십 썼거든? 백칠십 썼거든? 이백? 찐막하자! 어, 하고, 더 이상 안 할게요. 예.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딱 이백 채우고 안 할게. 어. 마지막, 마지막, 진짜 마지막. 자, 진짜 찐막이다. 자, 만약에 안 나오면, 좌표 미리 찍을게요. 안 오면 꽃집 누나한테 찍을게요.
자, 좌표 안 떴으면 꼬집어님이다. 밤에 보자, 형들.